안녕하세요. 저희 집 이쁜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저희 집에 온 지 이제 한 달 정도 넘었고요. 태어났을 때 2달 정도 돼서 왔고요. 지금은 3달 조금 된 애기 앵무새예요. Conure 종류고요. 2마리를 키우고 있어요. 유전자 검사는 하지 않았는데 pineapple conure 주황빛이 많이 도는 친구는 이 아이는 여자 암놈인 것 같고요. 여기 있는 애는 yellow side conure 종류인데 이 친구는 쑥놈 같아요. 내년쯤 아마 알을 낳아서 새끼를 낳을 수도 있어요. 지금 자고 있다가 제가 촬영하니까 깨버렸네요. 우리 이쁜이들 어떻게 하고 노는지, 어떻게 성장하는지 이쁠 때 사진을 찍어 놓으려고요. 저희 집에 강아지를 키울 수 없어서 그래서 강아지 대신 앵무새를 들여왔어요. 엄청 엄청 사랑스러워요. 너무 귀엽고 강아지 같은 행동을 많이 한답니다. 얘는 이름은 앵두예요. 얘는 앵두고 얘는 파코예요. 잘 놀고 있어요. 지금은 자고 일어났고요. 주변에 장난감을 매달아 놓았더니 잘 놀고 있는 모습이네요. 귀여워요. 안녕, 앵두. 앵두. 앵두야. 털이 봉송송송 나서 너무 귀여워요. 앵두야. 아침에 물도 먹고 이미 목욕도 했어요. 물 먹어? 오, 잘 먹는다. 오, 쪽쪽쪽쪽. 오, 물을 잘 먹고 있어요. 옆그릇질 해가지고 올라갈까 말까, 올라갈까 말까. 거기다 너 똥 싸면 안 돼. 집에 떨어지니까. 올라가서 놀아. 자유시간을 보내. 여기는 친구가 준 바구니인데 여기다가 먹이를 넣어놨더니 가끔 내려와서 먹이 먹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놀고 있답니다. 예쁜 conure. 앵두. 걸음마 걸음마. 재밌어? 여기 이 아이들 놀이터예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새장에 가둬서 키우지는 않으려고 해요. 밤에 잘 때만 새장에 넣어놓고 있어요.
여기 하도 손잡이를 물어 뜯어서 노끈으로 묶어놨는데 여기 보니까 다 풀려가지고 여기 매달려 있네요. 부리가 엄청 날카롭고 힘이 좋아서 다 물어 뜯는데 배탈 대인데 삼킬까봐 걱정돼서 감아놨는데 이게 다 풀려 있네요. 네, 앵두가 재롱재롱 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만. 다음에 예쁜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파코, 올라가고 있니? 내려가고 있니? 물어뜯고 있구나. 털 봉송봉. 털이 다 나와서 너무 예쁘다. 솜털이 했을 때는 정말 듬성듬성 있었는데. 그래, 안녕.